아, 좀만, 좀만 더 힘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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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 아, 아, 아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엄마랑 전에 베트남에서 택시를 탔는데 엄마가 <laughs> 너무 급해가지고 엄마가 길 설명을 하는데 그때 이제 <laughs> 막 택시기사 베트남 사람일 거 아니야. 직진이 đi thẳng, left 좌 left phải, 우회전 좌회전이다. 근데 갑자기 엄마가 판 신호에 걸렸는데 못 알아듣고 빙빙 돌아가는 것 같으니까 음 좌회전 좌회전. <laughs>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 여기가 저희 엄마 유치원이에요. 공사 중입니다. 케이디에이는 무슨 뜻이에요?
키즈 드림 아카데미.
원장실이 엄청 넓네. 여기가 얼마야, 엄마? 저희가 못돼요. 귀여워. 귀여워, 애기 여기 봐. 예쁘다. 와, 딱 방송방 이렇게 생기면 좋을 것 같아, 그치? 와, 야, 여기 풍경 봐. 여기 스튜디오 아니야? 와, 야, 여기 사진 찍어도 예쁠 것 같아. 네, 현실은? 현실은? <laughs> 어, 잘 나온다.
어.
뮤비 같아.
오, 모델 같아요, 마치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, 아주 좋아. 아, 이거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, 지금?
<laughs>
아니야, 빨리 와.
잡히면 죽는다. 아, 너 잡히면 죽어. 저 원래 책을 좋아해서요, 어머니.
아, 이래야 뭐해?
영어책. 영어. 어? 아, 살려고 했는데 봤던 책이네. 가자, 엄마. 그 소주 먹을 때 나오는 새우칩처럼 튀겨져. 먹어보고 맛평가 좀.
맛있게 한입 먹어봅니다.
맛있어? 아, 좀만, 좀만 더 힘내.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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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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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쟤 왜 저래?
저는 이거고, 어, number one, one, and number nine, and one water. 베트남은 삼모작을 하기 때문에 음식들이 쌀로 만들어져 있어요. 국수뿐만 아니라 이 바게트도 쌀로 만들어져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엄청 엄청 바삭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엄청 엄청 너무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. 늘 올 때마다 이곳에서의 반미를 즐기고 있습니다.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요. 그리고 고수가 들어가는 곳이 많기 때문에 꼭 고수 안 드시는 분들은 빼달라고 말을 해야 한다는 점도 꼭꼭꼭 유의해주세요. 좋아. 우, 와, 여기 잘 나와.
아, 진짜?
You, 아, wow. Uh, two ice americano and one salted egg pancake. One pancake and two ice americano.
Okay, okay, I know. Ice Americano two and uh, so egg cake.
그 혹시나 잃어버릴까봐 무서워가지고 제가 여기다 스티커를 붙여놨어요. 스티커. 혹시나 제 빅스를 받으시면 인스타 다이렉트를 보내주세요.
잠결에 일어나 보니 어느새 새벽 네 시. 아직 나는 뒤척이고 너의 밤은 어떠할지. 잠결에 일어나 보니 어느새 새벽 네 시. 너의 밤은 어떠할지.